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23장 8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3장 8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 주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 지휘관의 두목이라. 그가 단번에 800명을 쳐 죽였더라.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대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에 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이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도두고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락할 뿐이었더라. 그 다음은 하랄 사람 아게의 아들 삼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거기 녹두나무가 가득한 한쪽 밭에 모이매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는 그 밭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친지라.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또 32목 중 세 사람이 곡식 벨 때에 아둘람 굴에 나아가 다윗에게 나아갔는데 때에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러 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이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읽는 사무엘하 23장 말씀의 마지막 부분은 다윗의 일생을 정리를 하면서 다윗에게 어떠한 위대한 용사들이 다윗 곁에 있었고 또 도와주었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오늘 다윗과 함께했던 용사들을 본다면 너무나도 든든하고 또 다윗이 얼마나 기뻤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의 이름이 많이 거론되어지는데 이전에는 전혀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던 그런 이름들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성경에서 특별히 사무엘서를 기록하면서 이 장수들의 정말 대단한 활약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앞에서는 전혀 기록하지 않고 또 이렇게 마지막 부분에 짧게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쩌면 다윗과 또 맞먹을 정도로 그런 대단한 사람들처럼 보여집니다. 다윗도 골리앗을 물리치기도 하고 또 블레셋 사람 200명을 쳐서 죽이기도 하였지만 비슷하게 오늘 본문에 나온 이 용사들도 한 번에 800명까지 무찌르고 또 혼자서 그 블레셋 적군을 다 물리치고 할 정도로 정말 대단한 그런 장수들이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활약보다 다윗의 활약이 훨씬 더 뛰어났던 것이 결코 아니었다라는 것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중심으로 이 사무엘서를 기록하게 하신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이 다윗을 선택해 주셨기 때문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윗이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도 실패했고 넘어졌고 또 흠이 많았던 사람인데도 하나님께서 이 완벽한 사람만 찾는다고 했다면 그 누구도 사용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완벽한 사람을 찾으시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정말 다윗처럼 평범했지만 하나님을 그 마음 가운데 두고 살아갔던 그 다윗을 찾으시고 또한 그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시고 또 구원의 역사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다윗을 사용해 주셨다라는 점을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특별하게 선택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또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또 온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를 보내어 주셔야겠다고 약속해 주시기까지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 말씀이 보여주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다윗이 이 모든 것을 혼자 다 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다윗이 이렇게 여기까지 올 때까지는 다윗 혼자서 모든 것을 행한 것이 아니라 다윗 옆에 도와주었던 아주 충실한 조력자들, 동역자들이 다윗에게 있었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조력자들은 그냥 허접한 그런 조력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조력자였고 다윗이 정말로 그 모든 일들을 혼자 할 수 없었음을 그들을 통해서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독불 장군이 없다라고 하는 말처럼 혼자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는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혼자 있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무엇인가를 성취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만이 아니라 또 그 사람을 돕는 조력자들이 있어야, 그래야 업적을 남길 수가 있고, 또 아무리 위대한 다윗이라고 할지라도 그가 아무런 돕는 사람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왕으로 세우시고 또 그런 큰 결과들을 나타내는 그런 일들을 할 수 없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이 사울에게 피해서 도망갈 때에도 다윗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에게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하나님께서 붙여주셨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600명의 용사들 하나님께서 붙여주셨는데 아둘라 굴 속에서 생활할 때에도 도망칠 때에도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냥 혼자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다윗과 함께 있게 하고 또한 다윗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그래서 그들과 무엇을 했을까요? 미래를 꿈꾸면서 또한 준비할 수 있는 다윗의 용사들을 붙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용사들로 인해서 다윗에게는 참으로 많은 위기들이 있었지만 그 위기들 가운데에서도 다시 힘을 얻게 하시고 다시 일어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사람으로 성장시켜 주셨다라는 부분을 우리는 눈여겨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는 다윗을 위해서 어떻게까지 하였습니까? 적진까지 돌파하면서 베들레헴의 우물의 물을 길러왔던 세 용사의 무용담은 얼마나 다윗에게 충실한 그런 조력자들이었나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들도 참으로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혼자 독불 장군으로 여기에 그냥 툭 하고 떨어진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냥 어느 순간에 내가 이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가정이라는 하나의 공동체를 통해서 또한 교회라는 그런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자라게 하셨던, 지금의 내 모습으로 오게 하셨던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 안에서 연단받게 하셨고 또 신앙의 훈련을 하게 하셨고 그 안에서 또 낭망할 때도 있었고 또 다시 위로함을 얻게 하실 때도 있었고 그 안에서 힘을 공급받고 또 위로함을 받고 용기를 얻게 되는 어마어마한 그런 사랑의 공급들을 우리가 받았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이루고 있는 그런 식구들, 또 우리가 교제하고 있는 그런 신앙의 공동체 가운데 그런 가치 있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를 어떻게 성장시켜 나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런 공동체 속에 넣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또 빚으시고 우리의 뾰족한 부분들을 깎으시고 또한 교만한 것을 낮추게 하시고 점점 커 나갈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원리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참으로 공동체에 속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누가 제일 상처를 많이 주느냐 하면 사람이 주게 되는데요. 이런 상처들을 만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숨어버리는 것, 사람을 만나지 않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람을 만나면 부딪히고 또 사람을 만나면 상처가 생기고 또 말하면 고통스러우니까 또 말을 끊어버리고 또 만남을 중단시켜버리는 그런 것이 우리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또 편안하게 하는 그런 것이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무엇을 열망하는가 본다면 아무도 안 부딪히고 아무도 간섭하지 않는 그런 곳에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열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아픔 가운데에서도 또 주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수고하며 애쓰는 그런 결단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 혼자 숨어버리고 다른 사람들과 관계하지 않고 꼭꼭 숨어버려서 그런 편안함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윗의 모습을 볼 때에 다윗이 혼자 도망가기도 바쁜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그 600명이나 되는 그런 사람들을 품고 또 피난당하는 또 도망오는 그런 사람들을 다 받아주고 함께 나아갔던 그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 혼자 도망 다니기도 힘든데 그런 다윗에게 자신을 바라보고 또 도망온 사람들을 먹여 살려야 되는 그런 일이 다윗에게 생겼을 때 다윗이 정말로 땀을 흘리고 그들을 위해 노력하고 또 그들의 가족들이 블레셋 군인들에게 의해 노략질 당할 때에 또 기꺼이 그들을 위하여 또 노력하였던, 죽음도 마다하지 않았던, 목숨도 마다하지 않았던 그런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그 다윗에게 지어진 커다란 무거운 짐처럼 느껴졌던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용사들이 되어서 다윗에게 정말로 큰 도움을 줬던 조력자와 동역자들이 되었고, 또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들을 이루어 나가는 데에 큰 도움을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자꾸만 피하고 또 도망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마음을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바꾸어 나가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집니다. C.S. 루이스가 자신의 책 네 가지 사랑이라는 그 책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좀 긴데 함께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것은 상처받을 수 있게 자신을 내어놓는 것이다. 무엇이든 사랑해보라. 그러면 그대의 마음은 반드시 쥐어짜는 아픔을 겪을 것이며 어쩌면 바스러질 것이다. 그대의 마음이 전혀 손상당하지 않게 하려면 아무에게도 마음을 주지 마라. 심지어 애완동물에게조차도 마음을 주지 마라. 조심스럽게 취미생활이나 약간의 사치를 즐기는 것으로 꼭꼭 싸매어 두고 그 어느 것과도 얽매이지 않게 하라. 상자 안에, 즉 그대의 이기심이라는 관 속에 안전하게 가두어 두어라. 그러면 그 관 속에서 그곳은 안전하고 어둡고 아무런 움직임도 없고 공기조차도 없는 곳인데 그 관 속에 거기에서 마음은 서서히 변해 갈 것이다. 아무도 부서뜨릴 수 없고 깨뜨릴 수도 없고 그 무엇으로도 뚫을 수 없는 상태로, 전혀 상처받지 않는 상태로 변하게 될 것이다. 하지만 구원조차 받을 수 없는 상태로 피어나게 될 것이다. 사랑이란 상처받을 수 있도록 자신을 내어놓는 것이다. 라고 C.S. 루이스가 글을 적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 또한 우리에게 그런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그냥 명령 한마디로 간단하게 우리를 사랑할 수 있는 방식도 있으셨을 텐데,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친히 이 땅 가운데에 오시고 찾아와 주시고 십자가를 져셔야만 하셨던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예수님은 그것을 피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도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랑의 공동체를 섬기고 또 아끼고 돌보며, 그 돌보는 가운데 사실은 그것이 내 것을 다 주는 것이 아니라 또 사실은 그것들로부터 내가 많은 것을 받고 있다라는 사실을, 그래서 하나님께 고마움의 감사함의 고백이 결국 우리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흘러넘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